어떻게 보면 정말 보건노조가 우리나라 산별노조의 가장 앞장선 모델을 보여주는 걸로 생각합니다. 오늘 뭐 중앙교섭을 하긴 하지만 이걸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해마다 또는 뭐 계속 지속적으로 논의하면서 좋은 정책을 제안하는 그런 모임으로 우리 산별노조가 끌고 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인사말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코로나십구 시기 이런 상황들을 반영을 해서 어, 정규직뿐만이 아니라 비정규직까지 어, 해고 금지 조항을 합의를 서로 하는 것은 어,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 보건의료 노동자들의 어, 노동자들이 가장, 어, 힘들게 그리고 헌신적으로 일을 하고 누구보다도 책임감을 가지고 코로나십구 시기에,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노동권을 보호하고 안전권을 보호하는, 어, 조항들에 대해서 합의했던 부분들과 관련해서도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합의사항이 현장에서 그대로, 어, 시행이 될 수 있게 하는 것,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이후로 그렇게 되기를, 어, 바랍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의미, 어, 있었던 것은 어, 우리, 어, 병원들의, 어, 지방의료원도 마찬가지고 특수목적 공공병원 그리고 민간 중소병원도 마찬가지겠지만 의사인력 부족으로 해서 사용자분들은 사용자분들대로 고통을 받고 또 우리 노동자들은 노동자들대로, 어, 굉장히 어려운 상황들을 맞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지속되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의사인력 확충과 관련해서 얘기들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어, 해결을 잘 하기 위해서 노사가 함께, 어, 오늘 국회에서, 어, 두 시부터 토론회 하는 것까지 합의를 했는데요. 어, 많은 우려들도 있습니다. 실제로 의사들이 확충이 되면 우리 사업장으로 올 수 있을까? 어, 이런 부분들과 관련해서 우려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토론회에서 그런 부분들까지 제기를 돼서 이제는 어쨌든 정원 확대 부분 그리고 공공의과대학 설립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가는 것으로 이렇게 되는데 실제로 갔을 때 그럼 또 돈벌이가 잘 되는 대로만 다 가는 거 아니냐, 수도권으로만 다 몰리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어, 의사 인력 확충의 효과들이 필요한 곳에, 어, 나타날 수 있도록 또 그런 부분들도 우리 노사가 함께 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들까지 함께, 어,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해 어쨌든 노사 공동청원과 관련해서도 어느 해보다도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서로 합의를 했는데, 어, 이 합의 정신에 의거해서 저희 노동조합도 이후로, 어, 이 부분들이, 어, 실질적으로 시행이 될 수 있도록, 어, 정부와도, 어, 저희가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산별교섭을 발전시켜서 실제로 우리, 어, 사업장의 조합원들만을 위한 안이 아니라 어, 우리 보건의료 산업에 종사하는 전체 노동자들을 위한 어, 것까지 포함해서 함께 교섭하고 합의하는 그런 교-, 산별교섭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고요. 고맙습니다.
저기 어린 꿈들이 피어나는 들판에 바쁜 웃음이 넘쳐 흐르.